바로 내려?
Yes.
이제 지금 사라져볼게. 하나, 둘, 셋.
어?
아니야, 아니야.
사람들 내리는데?
둘, 둘, 셋, 둘, 셋.
좀 내리는 거 아니?
큰 마을에 아무도 없는데? 큰 마을 가는 게 낫지 않나?
큰 마을에 두 팀 있는데요?
그냥 여기 근처에 다 있어.
그쪽에는 세 팀 있는데요.
망했어.
멍부야.
에이케이다.
어, 이거 참치캔.
에이케이다.
참치캔이다.
대탄이다. 투직이다.
안 나오는 거야?
다 나온다.
Maybe.
자기, 자기도 그렇대요.
한 명 안 넣었어. 잠시만, 미안해. 저 사리코님 안 넣었다, 내가.
아우,
<laughs> 아니, 아니, 그만 말하라고, 씨.
<laughs>
저거 명언이야.
아, 명언이어도 이 사람들아.
저 국어 선생님도 쓴다고.
욕이잖아.
아무도 나 막을 수 없으셈.
<laughs> 미친.
그 대신 내가 마이크를 끌 수 있지. 그러고 싶으나.
고멘나사이.
<laughs>
<laughs> 고민하다 나왔어. <clears throat> 헤드셋 바꿀까? 마이크에서도 할까?
냥. 둘 다?
고양이, 고양이 너로 정했다. 가라.
냥.
음, 최근에 저보고 마이크 바꾸라는 분이 많던데.
와, 나 에임이 올라갔어.
유스님 보탑대,
마이크를 사.
누구는, 누구는 목숨 바꾸게 생겼어.
나 순간 보탑대신 줄 알았어.
뭔데, 이거? 깜짝 놀랐다. 쏘다가 말았어.
핑 찍는데 삼 넘어갔어. 핑 찍는데 삼 넘어갔어.
내 쪽에 세 명!
나 힐템 없어요.
삼
나 구상도 없어요.
일로와. 구상하고 다 있어. 멍부야.
백퍼 몇 개 한다.
구상 하나만 주세요. 구상 하나만 주세요.
야무지게
아니, 구상 하나만 주세요.
여기야. 여기 인심 좋아.
먹어야지.
마, 마음껏 먹으렴.
형, 저기 세 명! 저, 저 나쁜 새끼들이 단체로 뺐어요.
누가 우리 멍부 때렸어?
저 앞에 총 쏘, 총 쏘는 새끼들이요.
그게 난데?
어? 멍부야, 나 살고 있다.
어? 바로 저렇게 몰리는데 핵이야?
어허?
검은색이었네.
검은색이라니.
아, 핵이다, 핵이다.
멍부야, 복수했어.
형, 나, 나 렉 걸려. 총을 못 쏘겠어.
어.
멍부야, 내가 살려줄게.
응? 나 렉 걸려, 어떡해?
아, 어떡하지, 저거?
안 쓰는 거 다 꺼.
미안해, 나 사실 방금 전까지 유스님 방송 켜놨어.
어.
꺼. 안...
와, 개 아깝다.
뭐라고?
야, 내 앞에 두 명!
유스님,
어, 내 앞에 발소리.
나 들었어.
듣기 싫은데 발소리야.
너의 발소리가 들려.
멍이 앞에까지 올 수 있어? 와, 개 아깝다. 두 명 개피.
유순이 거기서 돌아가시면 안 되는데.
두 명만 죽이면 돼. 멍군이 제발 죽여줘. 나이스.
컷!
오야.
빨리 살려줘. 나, 나 움직였어.
어.
둘 다 잡았어, 내가.
아, 너가 달려라.
나이스. 나 딜만 넣었어. 야, 나 마우스가 이상해.
잘, 잘하고 갔어, 괜찮아. 잘했어. 우리 유스님 잘했어, 괜찮아. 욕하지 마, 아무도.
잘한 거지?
힘들게 달렸다.
아무도 우리, 우리 유스님 욕하지 마.
네, 뭐지? 내가 불쌍한 것처럼 보이지? 왜, 왜, 왜지?
부, 불쌍한 거 맞음.
음, 눈물 난다.
불쌍한 거 맞음.
어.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살았어, 살았으면 장땡이야.
아, 오케이.
저기 다굴 맞아서 죽여줬어, 저분.
이기면 장땡.
유스님 기절했을 때.
아이고, 아이고.
님들 쪽으로 가고 있었는데 세 팀 있었는데 앞에?
이래서 항상 친구들 없으면 힘들다는 거지. 그 같이 다녔어야 됐는데.
어, 저기 사람 보인다. 백방향. 음, 주님 이걸 쏘는 게 맞을까 과연?
이거 뭐 붙을 거야 아니면 뺄 거야 하나만 결정해.
어, 이미 붙긴 그런 것 같아.
어. <laughs>
어, 누군가 총을 쏴긴 했어. 근데 그게 뉴스님인가?
사리콘님 개 못해. 사리콘님 개 못한대.
멍보야.
음, 기정님이.
어. 인정. 좋았어.
나는 분명 누군가가 안 쏠 거라 생각해 누군가 바로 쏘더라. 누구냐? 야, 누가 쏴서 딱대.
저 아무도 안 쐈는데 미안한데?
뉴스님 딱대.
아, 저쪽?
저 아니가 죽은 건가?
아, 여기, 거기 쏘시면 어떡해요? 바로 앞에
왜, 왜?
거기서 쏘면 저희가, 저희가 그 붙기 전에 죽을 것 같지 않나요?
있는데.
괜찮아.
어. 아니, 우잉이 안 괜찮아.
어? 어?
형, 우리 예수님을 제물로 맞추고 도망갈까?
멍부.
어.
합법적 팀킬이라고 들어밤? 멍부 나 베릴인데.
아, 죄송합니다. <laughs> 한번 써보고 싶었어.
나 저폭 다섯 개인데 가는?
아, <laughs> 그 전에 눕힌다면?
난 네 개야. 베릴이야. 베릴 두 명임.
아, 내, 내가 여기 털었던 데구나. 우리 어디 가시?
그리고 사디코님도 털렸지. 어.
이미 야, 이 앞에 싸, 쌌으면 우리가 죽여야 되지 않을까, 이 앞에 애들을?
우리 뒤쪽 벙커 누가 뚫었다? 방금?
누구냐? 나와라.
일단은
아, 저 벙커, 벙커 사람, 벙커 사람.
벙커 어디?
어디?
벙커 저기 뒤에, 우리 왼쪽 뒤에 벙커.
어, 확인. 아,
어,
어, 이따 두 명,
저거 소리였구나.
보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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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급 떨어지네.
두 명. 보급 떨어지는 두 명.
빨리 와.
두 명 갔어요.
쉿, 쉿.
아, 쉣? 오케이.
앞쪽에 사람 있다.
조금만 돌게.
발소리, 발소리 줄여.
나 옆으로 돌까 걱정 너너.
아, 이거 shift지, 발조. 아, 자꾸
이미.
아, 발로란트 아니야, 여기.
Alt 누르네. 아니야, Alt 누르는 거. 내식 생각나.
하나 기절.
나이스. 싱크대 유아.
앞에, 앞에, 앞에.
접착 있어?
왼, 왼쪽 위에 엠 십육 있어, 왼쪽 위에.
바로 밑에 있는 것 같은데?
오른쪽은. 잡았어? 확인.
왼쪽에 더, 왼쪽에.
쟤는 뭐냐?
한 대. 정리할 거면 빨리 정리해줘.
돈다.
안 그러면 우리 바로 빼야 돼. 너무 불리. 쟤들 네 명이야, 딱 봐도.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기다리다가 쟤들이 돌기 생김. 빼요! 빼란 말이야. 도망쳐! 니게릉다요!
이미 하는 중.
뉴스님이 안 하고 있어서 빼고 있었어. 내가 이럴 것 같아서 빼라는 건데, 씨발.
더 뒤로 와. 내 뒤로 오라고. 오른쪽. 내 오른쪽으로. 이거 나 아니었어. 유스님 방금 괜찮게 간 거 보였어.
나 힐템 없어.
시댕.
아, 메딕.
나 지금 멍부하고 유스님 다 살리고 있...
아!
시댕!
<laughs> 구상 가져가, 구상 가져가, 구상 가져가. 다 가져가.
이거 안 맞는데 맞는데야.
아, 저 모르겠어.
님들 서로 안 풀렸어? 왜 다 못해?
어, 손이 안 풀렸어.
아니야, 뉴스님이 못하는 거야.
아, 손이 안 풀렸어. 이거 누워서 먹어야겠다.
나 갑바, 나 갑바가 남은 게 없어. 갑바가. 나 갑바 상태 봐.
뉴스님이 못하는 거야 이거. 씨빠.
나, 나는 갑바만 있으면 할만한데 힐템도 없고 갑바도 없어. 나. 나 왜 이렇게
나 설마 또 맞지 않겠지?
나, 내, 내 이템 지금 멍부하고 뉴스님 입에 꺼러꺼 먹었어요.
있는 게 없어?
아, 맛있다. 꺽.
나 왜 이렇게 있는 게 없냐? 아씨, 진짜 왜
맛있다.
난 줬는데도 멍부 없... 저거 죽으면 나 진짜 화난다 뉴스님한테.
도망간다. <laughs> 갑바가 깨졌다. 나 뚝도 없어.
또 살렸어? 야, 그냥, 그냥 저쯤 내 그냥 보내줘라.
아니야, 왜 어딜 보내래.
안에 똥 많아.
나, 나 통, 총알도 필요해.
끈질기다.
총알도 필요해.
아니 들어와.
이것이.
들어오란 말이야. 뉴스님 혼자서 저거 일 대 사 전서 찍지 말고.
아, 나 전설이다. <laughs>
아, 저 전설 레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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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로 남길 수가 있어요.
전서 개뿔.
가만히 있어. 레알 레알 전설로만 남길 수가 있어.
나 총알 좀.
왜 어떤 문제로 되는 수가 있어?
나 총알 좀. 나 총알 좀, 총알이 없어.
야, 힐템이 없어 여기.
와, 이거 뭐야?
아니 어, 어떤 총, 아니 어떤 총알, 어떤 총알, 총알.
오 탄 칠 탄? 오 탄 칠 톤? 칠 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치토스요?
칠, 칠,
칠 톤?
토스 맛있어. 아니
아, 오 탄, 오 탄.
칠 톤짜리 총알이 있어? 레전드들?
요관, 요관당?
요, 요간당?
오탄 몇 발이야?
요간당이요? 요간당이 뭐지?
요관당? 요관당이란데?
오탄 몇 발이야?
칠십 발이요.
요단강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지금 총 뭐뭐입니까?
혹시 배열 있나요?
총 뭐뭐야? 말을 해줘.
에이케이 엠포. 에이케이 엠포.
에이케이 엠포. 그럼 에이케이 사십 발이면 될 거고 일로 와요.
혹시 배열 있나요? 배열, 배열. 오케이.
아, 아.
좋았어. 가자. 베릴인데? 아, 에이케이 아니고 베릴이구나.
아니 씨부레.
<laughs> 베릴이었구나.
발소리 줄여! 발소리 줄여! 발소리 줄여!
왜 발로란트야?
아니 일부러 컨트롤 놓고 걸었는데 이 사람 데리고 뛰어오네.
<laughs> 이마스.
아니 티비야 티비야 저기야 샹 이거.
오로니마이. 아, 이렇게 하면 즐겁다. 재밌네.
즐거워요?
그거 뉴스님이 계속 트롤하고 있잖아 씨.
아, 이렇게 하는 걸 배웠어. <laughs>
아니 트롤링 그거 때문에 팀원들이 힘들어지는 트롤링이잖아 이씨.
미안해.
정말 정말 즐거워요?
즐거워.
작업 즐겁다 씨.
완전 즐겁다!
내, 내가 내가 더 즐겁게 만들어줄까?
소원한다.
서, 어! 어! 또 죽을 뻔.
죽는 거 나쁘지 않을지도.
아니야.
그러니까 아니, 아니 나쁘지 않은지 몰라.
<laughs> 어딜 보내.
그만 좀
어 레알로.
개꿀잼.
보내줘라.
야, 내 쪽으로 내 쪽으로 좀 말아봐. 내 쪽으로 좀 말아봐.
잠시만.
아, 있네 여기. 아,
가지마. 가지 말라고 이 사람아.
가지마, 오지마, 오지마.
가지 말라고 미친.
<laughs>
도와줄래.
아니 왜 간 거야 이씨.
아. 드림냥님 빠져, 그냥.
우리 우리 유스는 말 안 들어. <laughs>
유스는 말 안 들어.
아니 빠지기라고 하지 자기가 먼저 푸시를 하면 안 되지 이 양반아.
<laughs> 유스는 말 안 들어. <laughs>
말 안 듣다 못해 썩었어.
정말
오래
아빠.
못하죠.
말 안 듣다 못해 썩었대.
<laughs>
저, 저 녀석이, 이,
자기장도 안 좋고 힐템은 없고.
앙, 앙,
저 녀석이 희한하게 잘 쏴요.
앙.
벡터 무엇?
육 등!
나 템만 마, 나 템만 잘 나왔으면 할만한데 템이
그래도 일 킬은 했다.
유스님 딱대.
없.
아, 왜? 일 킬 했어.